안녕하세요. 원주시에서 저희가 머물고 있는데 이 한밤중에 야식을 잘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어, 야식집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, 노다지, 노다지, 맞아요.
노다지. 노다지잖아.
네, 노다지라고 하는데 참 이름이 특이하죠. 이미 원주에서는 야식집으로 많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희는 좀 처음 가거든요. 그래서 얼마나 맛있는지, 진짜 노다지를 캘 만한 야식집인지 오늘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다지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이십 년째 한자리에서 영업하고 있다는 원주의 노다지 야식집을 방문해 보았습니다. 늦은 밤 간단하게 야식 추천 메뉴로 가고 싶은 곳입니다. 이 길로 조금만 걸어가면 나오는데요. 바로 이 집입니다. 간판만 딱 봐도 오래된 맛집 감성이 살아있는 전설의 야식집처럼 느껴졌는데요. 영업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식 손님들이 끊임없이 줄줄이 문지방이 다를 정도로 들락날락 하고 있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집의 메뉴판입니다. 꼼장어 칠천 원을 필두로 대부분이 육천 원, 칠천 원이었는데요. 다 먹고 싶은 메뉴라 갑자기 선택장애가 일어났습니다.
꼼장어 칠천 원, 돼지 양념구이 사천 원, 다 칠천 원, 칠천 원. 닭고기 육천 원, 메추리 육천 원. 일단 김밥 두 줄 하고, 어, 돼지 양념구이 하나, 그 다음에 닭똥집. 어, 다 먹고 싶다. 근데
음, 다 먹고 싶다.
세 가지만 시킬까?
음, 세 가지.
어, 김밥 두 줄, 닭똥집.
이 집의 시그니처라는 양념 닭발입니다. 딱 봐도 맛있겠죠? 호일 접시 위에 펼쳐진 닭발이 먹기 전부터 기대감 폭발이었습니다. 연탄불고기, 닭모래집, 닭발을 주문해봤습니다.
한번 싸 먹어볼까? 나도? 이렇게 먹는 거야?
음.
음, 훨씬 맛있어. 내가 또 닭발 한번 먹어봐야지.
닭발 특유의 쫀득한 식감이었는데요.
닭발은
감칠맛과 매콤한 맛에 이어 은근한 단맛이 일품이었습니다.
불맛 때문에 너무 맛있어.
불맛이 나더라고.
연탄 불맛이 살아있는 연탄 불고기 맛은 이 집에 빼놓을 수 없는 메뉴였는데요.
이렇게 해서 단무지 싸가지고,
단무지 한 장 척 얹어서 한 입 먹어보면 바로 인정하실 겁니다.
야, 소주 한 잔 부르는 그런 맛인데.
그치, 소주 진짜 마시고 싶다.
음, 음, 인정, 인정.
이건 제가 좋아하는 닭 모래집인데요. 닭 모래집도 그냥 먹기보다는 단무지와 함께 즐기신다면 그 맛이 배가 될 것입니다.
단무지가 원래 이렇게 맛있었었구나.
그치, 단무지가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. 자기는 셋 중에 누, 뭐가 제일 맛있어?
이거 같아. 불맛 나는 닭발.
아, 닭발이 제일 맛있어?
음.
나는 닭똥집.
닭모래집.
음, 난 닭똥집이라고 불러.
<laughs> 왜 그러세요, 아가씨?
<laughs> 원래 그렇게 부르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렇지. 불맛이 나니까 사람들이 이 메뉴를 많이 찾는 것 같아.
음. 그리고 술을 마시잖아. 불맛 때문에.
불맛이 술을 부르는구나.
그치, 그치. 우리가 술을 못 하는 거야.
그때 원집에서 한잔하고 그 다음날 아주 엄청 고생했잖아.
힘들었잖아. 음, 음,
한 잔밖에 안 먹었는데. 우리 아가씨가 닭발 킬러네요, 킬러.
음.
단무지가 시장에서 나오면 인기 없는데 여기 오니까 돼지양념구이도 싸먹고 닭발에도 싸먹고 닭모래집에도 싸먹고. 오늘 단무지 인기가 짱인데?
단무지 싸 먹으면 맛있어?
음.
아, 진짜? 몰랐어. 한번 싸 먹어볼까?
음식에서 불맛이 나서 되게 맛있던데 그게 그 연탄불로 하시는 거예요? 아, 저렇게 하시는구나. 팔에 닭, 파시는 닭발만 해도 엄청나겠어요.
이십 년 동안 한자리에서 야식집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불맛에 있었습니다. 원주에서 저녁 식사 겸 야식으로 부담 없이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 집 노다지 야식집을 추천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Brave kids in the forest tall, learning lessons.